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 역시 클래식은 홍차지. 윌크, 오늘의 예약 손님 어때? 네, 사장님. 오늘도 풀이에요. 역시 베이커리 타운엔 브레드 이발소만한 곳이 없지. 음, 홍차를 좀 더 맛봐볼까? 사장님, 잠깐 내려오시겠어요? 왜 그래? 좀 이상한 게 있어서요. 잠시만 내려오세요. 알겠어. 무슨 일이야? 사장님, 오늘 예약자 명단에 자동차 친구들이 있어요. 뭔 친구들? 자동차? 자동차가 여기를 어떻게 와? 어, 맥스랑 크리스라는 친구인데 이발을 받고 싶대요. 맥스 크리스? 무슨 뭐 부탄가스 이름도 아니고. 음, 그럼 어떡하지? 그래도 여기는 베이커리 타운의 최고의 이발소 브레드 이발소니까 그런 친구들이 오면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 그렇긴 한데 그러면 어떻게 들어오라 그러지? 사장님, 제게 다 방법이 있어요. 방법? 무슨 방법인데? 브레드 이발소 문을 잠깐 뜯었다가 친구들이 들어오면 다시 달면 되는 거잖아요. 정말 좋은 생각이죠? 윌크, 이거 네 가게가 아니라고 지금 뭐 문을 뜯었다 말았다 하는 거야? 아우, 정말 답답해 죽겠어. 저걸 내 직원이라고 자를 수도 없고 저걸. 에휴, 뭐 근데 방법이 그거밖에 없으니 어떡하겠어. 문을 뜯었다가 다시 다는 수밖에. 그렇게 하도록 해, 윌크. 네, 사장님. 사장님, 손님 오셨어요. 아니, 무슨 자동차라 그래가지고 뭐 경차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저거는 중장비잖아. 아우, 저 중장비를 오늘 어떻게 이발한다. <clears throat> 아니야, 나는 최고의 이발사 브레드. 음, 내가 못하는 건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다는 뜻이지. 괜찮아, 브레드. 넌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손님, 어떻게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미콘 크리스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덤프트럭 맥스라고 합니다.
아, 네. 어떻게 오셨지요? 저는 친구들이 저를 조금 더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치, 맥스? 맞아요. 친구들이랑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도록 이발을 받고 싶어요.
아하, 어린이 친구들이 무서워한다. 음, 방법 있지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사장님, 어떤 재료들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윌크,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야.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발을 잘한다면 모든 중장비 자동차들이 우리 브레드 이발소로 올 거라고. 굉장히 오늘 신경 쓰도록 해. 보조 잘하라고. 네, 사장님. 자, 우선 레미콘부터 먼저 해드리지요. 저 죄송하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저는 크리스예요. 아하, 크리스님. 크리스님부터 제가 멋지게 해드리죠. 혹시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신가요? 원하는 스타일은 없지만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로 해주세요. 아하, 그거라면 제 전문이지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윌크, 재료 갖고 와! 자, 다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사장님, 이거는 뭔가요? 이것은 얼핏 보면 메뚜기 더듬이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도깨비뿔 같기도 하고 어린이들의 보는 시각에 따라 다양하게 상상할 수 있답니다. 어떠신가요? 다양한 병명을 갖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laughs> 사장님의 큰 그림이시군요. 아이들마다 별명을 다르게 붙여주면 제 별명은 한 백 개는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별 말씀을요. 윌크, 다음 손님 안내해드려. 자, 덤프트럭군 성함이?
안녕하세요. 저는 덤프트럭 맥스예요. 크리스를 봤는데 저도 저렇게 비슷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알겠습니다, 맥스군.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이발 완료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이건 도대체 뭔가요?
이거는 모든 아이들이 다 좋아하는 하트랍니다. 앞으로도 쭉쭉 계속 사랑받으시라고 하트를 특별히 대왕 하트로 붙여드렸어요. 마음에 드세요?
아, 네, 마음에 듭니다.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 역시 브레드 이발소군요. 크리스, 나 좀 봐봐. 어때?
우와, 맥스! 진짜 멋있다!
<laughs> 크리스, 너도 멋져. 역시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
그래, 여기가 베이커리 타운에서 최고로 이발을 잘한대. 우리 더듬이와 하트잖아. <laughs>
더듬이와 하트 마음에 든다. 그래 그래, 우리 빨리 나가자. 브레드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중장비 분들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하면서 가셨어요. 윌크, 내가 언제 손님들을 실망시킨 적 있어? 시끄럽고 일이나 해. 네, 사장님. 사장님 최고예요.